할렐루야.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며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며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맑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했죠. 어, 믿음은 어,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바라는 것들은 우리의 소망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은 우리의 미래인데, 우리의 미래의 소망에 대한 어, 확실한 어, 증거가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믿음으로 어, 더 나은 제사를 드렸던 아벨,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들림을 받았던 에녹, 어, 또 믿음으로 어, 방주를 지어서 어, 그 땅을에서 의인이라 인정받았던 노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어, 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어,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어, 갈대아 우르는 어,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해서 어, 이 메소포타미아는 이제 두 강이 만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만나는 중동의 어, 사 대 문명의 하나죠. 우리가 잘 아는 뭐 나일강, 또, 어, 뭐 유프라테스 강, 뭐, 뭐 황하강 이런 것처럼 이런 강이 있는 곳에 문명이 발생을 하고요. 어, 쉽게 얘기하면 좋은 땅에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어, 물이 항상 있었고 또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어, 그런 땅에서 하나님이 어, 내가 네게 나 부르실 땅으로 그냥 가라고 한 거예요. 이 팔 절에 보면 어딘지는 몰라요. 그냥, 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땅으로 간 겁니다. 어, 그 땅은 이제 나중에 도착해 보니까, 어, 팔레스틴인데, 어, 가나안 땅이라고 하죠. 팔레스틴은 척박한 땅입니다. 어, 이제 곳에 따라서 비가 갈, 갈릴리 쪽은 비가 좀 오고요. 또 아래쪽에는, 어, 이 사막하고 맞닿아 있는 쪽은 비가 잘 안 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어, 안정적인 땅이 아닌 거예요. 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은 지금도 흐르고 있는 아주 그 큰 강이라서, 어, 그 당시는 이제, 이제 농업, 뭐 목축 이런 을 할 때, 어, 안정적인 땅인데, 그 갈릴리 요단강은, 어, 비가 오면 요단강도 크고 잘 흐르는데 비가 좀 그 가뭄기에 들어가면 쫄쫄쫄쫄 흐르는 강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갔는데 요단강을 건너는데 아, 동네 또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요단강이 아니 이게 그 여호수아가 백성을 이끌고, 어, 이 흐르는 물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이 방, 이, 그 내 발을 그 강에 들여놓으라고 발을 들여놓을 때 요단강이 멎었다고 그랬는데 아, 요 정도 또랑이면 그냥 무릎 정도 차는 건데 건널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어, 성지에 사는 어, 목사님하고 가이드들이 이게 우기가 되면 엄청나게 흐르고 어, 건기에는 그냥 또랑으로 무릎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겠죠. 어, 큰, 우리가 하천 같은 데 보면 물길은 크게 나 있는데 건기에는 물이 쫄쫄 흐르는데 비 오고 이러면 막 흘러내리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땅은 안정적인 땅이 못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라 하니까 구 절에 보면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그리고 그 땅을 유업으로 함께 받을 것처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자기 자손 대대로 그 땅으로 가서 그 땅에 거하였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뭐 저나 여러분이나 한번 이러한 순종이 얼마나 큰 순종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중국으로 누가 나를 초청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족이 다 이민을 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어디로 가냐 했더니 아, 일단 중국으로 와 이거예요. 뭐 북경이나 뭐, 뭐 어디나 뭐 제가 중국 한두 번 가보긴 했는데 잘 몰라서 어, 뭐 그 어디든지 잘 몰라요. 그냥 일단 와. 아니 그 어떻게 가겠어요? 일단 오라고 그 사람 뭘 믿고 어떻게 가겠어요? 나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가족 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냥 잠깐 오라는 게 아니라 완전한 이민이라는 거예요. 그냥 여기 와서 대대로 살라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그럼 뭘 믿고 가겠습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죠. 떠남이라는 것은 어, 이것은 어떠한 확신이 없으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이제 떠남을 통해서 성장을 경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맨날 집에 있다가 학교를 떠날 때 처음에 아이들 유치원 갈 때 막 울거든요. 막 울부짖습니다. 엄마 떨어지는 게 두려워서. 그런데 어느 날 되면 <laughs> 엄마 빠빠이 하면서 막 지발로 가방 싸서 막 아침에 갈라 그래. 이제 가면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또 성장하는 거죠. 어, 남자들이 군대를 가는 거 굉장히 두렵습니다. 어, 어떤지 잘 모르고 맨날 들리는 얘기는 고생했다는 얘기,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저희 때는 뭐 맞았다는 얘기, 죽도록 뭐, 뭐 일했다는 얘기, 뭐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 군대 가는 게 얼마나 두려워요. 근데 또 막상 가면 아, 또, 어, 힘들지만 또 살 수 있고, 그걸 갔다 오면 남자가 돼요. 뭐 집에 일이 있고 공사할 일이 있으면 쓱쓱쓱쓱 돕습니다. 왜냐하면 군대에서 이제 해봤으니까. 예.
시집 가는 것도 아마 어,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어, 남편을 따라서 뭐 예를 들면 시골에서 지-, 서울로 온다든지 아니면 서울에서 다른 지방으로 시집을 간다든지, 어, 부모를 떠나서 그냥 사랑하는 남편 하나 의지하고, 어, 이제 뭐 천리길을 떠나는 거죠. 어, 그래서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동안은 부모의 보호 아래 부모가 함께 있다가 이제는 가는데, 옛날에는 또 시집살이도 했잖아요. 시부모님 모시고 남의 부모 모시고 살면서 밥하고 설거지하고 얼마나 또 고되겠어요. 애도 낳고. 그런데 그러면서 또, 어, 성숙하고 또 완성된 한 어머니로서의 또 여자로 이렇게, 어, 성숙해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 떠남을 통해서 우리는 성숙하고 떠남을 통해서 또 새로운 세계를 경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팔 절에 보면 믿음은 순종이다라는 걸 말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믿음은 순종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그 땅에서 인도하십니다. 갈대아 우르는 좋은 땅이지만, 어, 거기는 우상이 가득한 땅입니다. 거기에서 믿음으로 가문을 세우기는 어려운 땅입니다. 거기는, 어, 오늘로 말하면, 어, 어쩌면은 그 서울 강남의 그 화려하고 그런데 밤이 되면 환락가가 되는 것처럼 그곳은 좋아 보이는데 그곳에서 믿음을 세우기 어려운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아무도 의지하지 말고 의지할 것 없는 그곳에서 본토 친척 아버지 집 식구도 없고 또 도와줄 사람도 없고 어떤 기반도 없는 그곳에서 나만 믿고 한번 시작을 해봐라. 그래야지 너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다. 너의 믿음으로 한번 너의 가문을 세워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제 아브라함이 거기에 순종한 거죠. 아브라함이 떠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어, 내가 그 땅에서 너를 복주고 또 내 자손을 창대케 하리라. 그런데 어, 사라가 불임이었습니다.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르심을 받았는데, 어, 사라는 이제 열 살이 적었죠. 육십오 세입니다. 근데 그때까지 아이가 안 생겼어요.
물론 이제 지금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 뭐 지금처럼 공해가 있던 시대도 아니고 지금처럼 뭐 어떤 인스턴트 식품이 해서 뭐 좀 그런 시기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어, 좀 생리적으로 육십오 세의 여인이 그때까지 아이가 없었다면 힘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물론 이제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으니까, 그로부터 백 년을 더 살았으니까, 어, 이제 사라는 뭐 좀, 좀 아브라함보다는 덜 살았긴 했지만 가능성이 없지는 않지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창대하게 하겠다. 어, 십일 절에 보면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미쁘다라는 말은 신뢰한다는 거예요. 변덕이 없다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언제 좋았다 언제 싫었다 하지 않고 한번 말하면 끝까지 이렇게 지킨다는 거예요. 사라도 나이가 많아서 단산하였죠. 어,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그도 믿었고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믿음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중에 보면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태가 죽었잖아요. 그런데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근데 우리가 창세기를 봐서 알지만 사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살면서 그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어, 칠십오 세에 어, 이제 아이를 약, 받는다는 약속을 받았는데 어, 팔십오 세가 돼서 십 년이 되어서 어, 사라가 도저히 십 년 동안 안 주셨는데 더 나이가 들어서 무슨 내가 어떻게 아이를 얻겠느냐 해서 아브라함에게 어, 이제 하갈이라는 첩을 줍니다. 뭐 옛날에는 첩, 첩이 낳아도 종이 낳아도 그 아들은 아들로 인정되니까 어, 젊은 하갈을 통해서 내 아들을, 어, 가문을 이으십시오. 그래서 아브라함이 십 년 후에 팔십육 세 아들을 낳습니다. 이스마엘과 어, 이제 이삭과는 열세 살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십 년이 인간의 한계라는 거예요. 십 년이. 십 년 동안 기다렸으면 내 할 만큼 했다. 근데 하나님이, 어, 그 창세기에 보면 계속 아브라함을 격려합니다. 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내가 너에게, 어, 하늘의 별과 같은 자식을 줄 것이다. 그 나중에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웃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웃었느냐? 그랬더니 속으로 웃었는데 깜짝 놀라는 거죠. 아니, 속으로 웃었는데 안 웃었습니다. 아니야, 네가 웃었느니라. 그래서 그 아들이 이삭이 웃음이 되죠. 어, 사실은 허탄한 웃음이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 집에 기쁨의 웃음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 너의 약속의 아들이다. 그래서 어, 그로부터 한 십사 년 더 기다려서 구십구 세에 잉태하고 백 세의 아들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이십오 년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기까지는 지난한 세월이 걸린 거죠. 그러면서 아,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워가는 거죠. 아, 믿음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거구나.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는 거구나. 어, 그러면서, 어, 순종하는 거구나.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니까 사실 그 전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어, 성경에 보면 아비멜렉밖에는 없거든요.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 그런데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의 삶 전체를 통해서 순종하고 또 시험이 있지만 시험에 통과를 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어, 가난한 배고프니까 이집트로 갔다가 이집트에 갔다가 아내를 빼앗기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넘어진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또 도우시고 또 일으키시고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최종으로 승리를 하는 거죠. 모리아산에서 아들을 바쳐라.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열 가지 시험이 나옵니다. 열 가지는 어떤 의미냐면 열이라는 숫자는 만수입니다. 꽉 찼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꽉 찬 시험을 넘어지기도 하고 통과하기도 하면서 믿음으로 그 과정을 쭉 걸어가는 길이 믿음의 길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 이삭 낳은 거 보고 죽은 게 전부입니다. 그, 그 아들과 그 자손들이 허다한 무리가 지금 어, 가나안 땅에 사는 것, 그 땅을 받을 것을 다 못 봤어요. 그때까지 외국인과 나그네였어요. 외국인이었으니까, 나그네였으니까 묘지를 사잖아요. 예, 헤브론의 어, 마므레 막벨라 굴을 돈을 주고 삽니다. 그러니까 자기 땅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삭도 나그네였죠. 우물을 다섯 번이나 파면 쫓겨나고 쫓겨나고 계속 나그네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야곱까지도 나그네였어요. 야곱도. 그런데 이 사람들은 믿었다는 거예요. 뭘요? 그들은 본향 찾는 사람들이라. 그들이 찾는 본향은 이 땅의 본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오 절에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갈대 우르를 생각하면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먼 길이긴 하죠. 어, 직선으로 천육백 킬로미터고요. 아마 이 강물을 따라 올라가면 한 이천 킬로미터가 좀 넘을 겁니다. 그래도 이천 킬로미터면 뭐 서울, 부산 다섯 배 거리인데 오기도 했는데 도저히 못 살면 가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 이 본향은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생각하니까 no turning back, 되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도달아갈, 되돌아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지금까지 걸어왔는데 여기에서 포기할 수 있느냐? 더 나은 본향을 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자랑스러워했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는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나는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름을 붙이는 첫 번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아브라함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자랑스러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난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그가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돌아가지 않고 끝까지 약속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다가 본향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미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자랑스러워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까지 달려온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 이렇게 뭐 주위에서 이렇게 들려오는 이야기들 이런 걸 보면 코로나 때 교회를 떠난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어, 그걸 이겨내고 그 질병과 또는 그 상황과 그 두려움과 또 그 나태와, 여러분 한 번 빠지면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열 번 빠지면 가는 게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한두 번 빠지면 아, 내가 예배를 빠졌어 막 두근거려요. 한 열 번 빠지면요, 다음에 가는 게 아이고 이렇게 빠졌는데 가기도 민망하고 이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것이 실력이에요. 여러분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것이 실력입니다. 그게 성실함이라 그러잖아요. 인생도 그렇고 신앙도 그렇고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자랑스러워한다. 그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순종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한다는 것, 그리고 의지하니까 순종하고, 그리고 그 땅에서 사실은 다 못 얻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본향을 소망했다는 것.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믿음은 순종이고 하나님에 대한 소랑, 소망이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 믿음, 소망, 사랑은 영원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의 믿음의 길을, 또 우리의 믿음의 길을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떠한 믿음을 가졌는가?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순종에 대해서 말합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는 하나님에 대한 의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 몸에 단산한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라의 믿음에 대해서 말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실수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지만 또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격려하시고 손을 잡아 이끌어 주시는 또 하나님의 미쁘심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나은 본향을 생각하며 이전의 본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하여 그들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가 되었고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랑스러워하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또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